아, 저거구나. 여기를 말한 거였구나. 어이? 오, 이거 나만 들어올 수 있는 거야? 오호. 아니네. 아씨. <laughs> 아씨, 갑자기 나의 희소성이 떨어졌어. 끝났어? 뭐 끝난 거야? 행성계 전역의 시련의 전에서 산탄총으로 적을 처치하세요. 공격전 이런 것도 포함해주나? 속삭임을 가거나 마소 인행 가면 빨리 끝난다고요? 기가 막히. 나 혼자 간다. 진짜 혼자 가. 혼자 간다. 어? 때는 말이야 할 수 있는 요런 고인물들 이 알 수 있죠. 저기서 한번 바꿔오자. 그래, 배너 한번 바꿔올까? 배너 여기도 박아지나? 자, 아, 자살! 아, 그림판 앞에서 자살. 똑똑하다, 똑똑해.
똑똑하다, 똑똑해.
아, 안돼! 어? 그림판 이거 얘기하는 거 아니었어요? 자, 지금부터 혹시나 위스퍼 아직 안 하신 분들 계시면 알려드릴게요. 자, 여기 구멍으로 떨어집니다. 여기서 한번 점프해줘야 데미지를 안 먹어요. 슬라이딩 한번 해줘요. 멋있죠? 여기 점프 한번 해줍니다. 잘 점프해줘야 요 사이로 이렇게 쏟잖아요. 그러면 여기 보시죠. 여기로 이렇게 가면 됩니다. 여기 뭐 툭 튀어나올 거야. 봐. 하지만 난 멈췄지. 왜냐? 고인물이니까. 여기로 떨어집니다. 기가 막히죠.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점프 한번 해. 이야, 진짜 항상 느끼는 거지만 데스티니는 이 그래픽 하나가 진짜 끝내줘요. 정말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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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나이스! <laughs> 아, 멍고 모습 개멋있다. 나 쪽으로 한번 쏴줘요. 나 쪽으로 한번 쏴줘요. 화려한 조명이. <laughs> 야, 이거 1일 1강 할 수 있겠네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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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와, 와, 진짜 멋있다. 그래, 데스티니 이런 간지가 있었다. 와, 진짜 멋있다. 대박이다, 진짜.